네, 안녕하세요. Gladio 채널 바이컨입니다. 자, 오늘은 제가 자이스 렌즈군에서 photofusion 렌즈를 소개하려고 요거를 한번 갖고 와봤고요. 지금 요 렌즈는 자이스 렌즈의 photofusion 옵션이 들어갔어요. 지금 이 고객님은 외국분이시고요. 어, 넬슨. 네, 자국에선 굉장히 비싸요. 같은 이제 지역군이 아니라면은 수입 렌즈 가격차가 꽤 나는데 상대적으로 우리나라가 네, 저렴합니다. 자, 포토퓨전은 자이스가 자랑하는 그 변색 렌즈고요. 네, 네, 도수가 상당하네요. 자외선을 닿았을 때 색깔이 선글라스처럼, 지금 여기 데모 툴이 있는데 이런 식으로 바뀌어요. 자외선이 닿으면은 요렇게, 네, 어둡게 바뀝니다. 그리고 변색 속도가 포토퓨전이 타사 대비 한 삼십 퍼센트 정도, 수치로 이 정도면 굉장히 빠른 거거든요. 빨리 변색되고 또 실내로 오면은 빨리 환원이 됩니다. 자이스 굉장히 투명 코팅 색상이 좀 파란색으로 좀 비치는데 요건 자이스 렌즈만의 특징이고요. 자, 요 투명한 렌즈가 보통 변색 렌즈들은 좀 투명도가 떨어지는데 어느 정도로 변색이 되는지 제가 한번 데모 툴을 갖고 한번 실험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자, 이쪽으로, 야, 잠깐 어지럽죠? 네, 여기 왔습니다. 네, 여기 한번 보여드리고요. 자, 지금 여기 보시면은 여기 좀 투명 툴인데 이게 어느 정도로 변색이 되는데 한쪽만 해갖고서 한번 비교를 한번 해드릴게요. 자, 여기 자외선이, 네, 이렇게 한번, 네, 지금 파란색으로 나오는 게 여기 자외선입니다. 지금 한쪽만 지금 이렇게 틀어봤고요. 사 초, 오 초, 육 초, 칠 초, 팔 초, 구 초, 십 초. 자, 이렇게 됐고요. 자, 이렇게 좀 어둡게 되는 거 밝은 쪽 가서 한번 볼까요? 자, 변색이, 네, 지금 이게 이렇게 됐습니다. 방금 밝았던 게. 자, 이게, 네, 이게 이제 시간이 또 지금 지날수록 더 어둡게 변하고요. 지금 한 십 초 정도 했는데 요 정도 밝기로 되고 또 이제 투명하게 변할 거예요. 이쪽은 변색을 안 했고요. 이쪽은 변색이 됐는데, 그러니까 말 그대로 그 데모 툴이 있는데 이런 식으로 자외선이 하면은, 자, 요렇게 진하게 더 됩니다. 자, 자이스랜드 photofusion 한번 설명 한번 드려봤습니다. 자, 여기는 명동 아프리카 눈스케어 시력교정센터입니다. 네, 감사합니다.